하느님, 시온에서 당신을 찬양함이 마땅합니다. 당신께 서원이 채워집니다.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 당신께, 당신께로 모든 사람이 모여오니 죄악 때문입니다. 저희의 죄가 저희에게는 너무나 무겁지만 당신께서는 그것을 용서하여 주십니다. 행복합니다. 당신께서 뽑아 가까이 오도록 하시니 그는 당신의 뜰 안에 머물리이다. 저희도 당신 집에 좋은 것을, 거룩한 당신 궁전에 좋은 것을 누리리이다. 저희 구원의 하느님, 당신께서는 정의의 놀라운 행적으로 저희에게 응답하십니다. 당신은 세상 모든 끝과 머나먼 바다의 희망이십니다. 당신은 권능으로 허리에 띠 두르시어 산들을 당신 힘으로 세우신 분, 바다의 노호를, 그 파도의 노호를, 민족들의 소유를 가라앉히시는 분, 땅끝에 사는 이들이 당신 표징들을 보고 놀라워하리이다. 당신께서 동녘과 서녘 끝을 환호하게 하십니다. 당신께서는 땅을 찾아오셔서 물로 넘치게 하시어 더없이 풍요롭게 하십니다. 하느님의 개울은 물로 가득하고 당신께서는 곡식을 장만하십니다. 정녕 당신께서 이렇게 마련해 주십니다. 그 고랑에 물을 대시고 두둑을 고르시며 비로 부드럽게 하시어 새싹들에게 강복하십니다. 당신의 선하심으로 한 해를 꾸미시어 당신께서 가시는 길마다 기름이 방울져 흐릅니다. 사막의 풀밭에도 방울져 흐르고 언덕들은 기쁨으로 띠 두릅니다. 목장들은 양떼로 옷 입고 골짜기들은 곡식으로 뒤덮여 저들이 환성을 올리며 노래합니다.